사랑하는 수정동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병철 목사입니다. 6월 5일 금요일에 드리는 매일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함께 찬송가 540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찬송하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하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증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피로서 나를 정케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15절에서 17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5쪽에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강독하겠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하시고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치라 하시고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주께서 세 번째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심으로 베드로가 근심하여 이르되 주님, 모든 것을 아시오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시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 양을 먹이라. 아멘. 나의 뜻은 사라지고 라는 제목으로 묵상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음악의 신동 모차르트는 6살부터 온 유럽을 떠돌며 연주를 해야 했습니다. 그는 마치 곡마단의 동물처럼 왕들 앞에 구경거리로 내세워지고 아첨을 받고 선물을 받고 두루 귀여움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모차르트는 자신에게 흥미를 나타내 보이는 사람들에게 종종 이런 천진한 질문을 던지곤 했습니다. 나를 사랑하세요? 나를 정말로 사랑하세요? 사람들이 그렇다고 대답할 때만 그는 피아노 앞에 앉아 연주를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의 연주를 듣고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그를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되었던 것이지요. 어린 모차르트는 어른들의 대답이 상투적이어도 만족하여 연주를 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던진 질문은 참 중요합니다. 그 느닷없는 질문은 청중들에게 음악을 듣는 자세를 가다듬게 만들었을 것이고, 모차르트는 자기가 받아들여지고 있다는 확신을 가지고 연주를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사랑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의 사랑 없이는 설 수 없는 분이기 때문이 아니라 주님을 사랑해야 우리가 그분의 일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디베랴 바닷가에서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질문은 네가 나를 믿느냐가 아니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였습니다. 예수님은 오직 그것만 물으셨습니다. 이 질문은 참으로 무겁기만 합니다. 소설가 이승훈은 사랑의 생애에서 사랑하는 자는 알아가야 하는 숙제를 떠안는 자라고 말했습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려고 하는 이는 그 사랑의 대상을 앞으로 알아갈 사람으로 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그를 알아가기 위해 노력한다는 뜻입니다. 사랑은 어떤 경우에도 상투적일 수 없습니다. 창조적 긴장에 따른 설렘이 그 사랑의 기쁨입니다. 마음을 다해 사랑하는 사람은 사랑하는 이가 기뻐하는 일을 성심껏 해냅니다. 찬송가 540장 2절 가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의 마음을 적절하게 보여줍니다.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지금은 어긋나는 부분이 많지만 내가 다듬고 또 다듬어 주님의 뜻과 일치하기를 비는 것입니다. 이 곡의 원래 가사는 더 극적입니다. Let my soul look up with a steadfast hope, and my will be lost in thine. 나의 영혼이 확고한 희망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나의 뜻이 당신의 뜻 안에서 사라지게 하소서.
찬송 시인은 나의 뜻이 당신의 뜻 안에서 사라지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을 주님께서 아십니다라고 고백하자 예수님은 내 양떼를 쳐라 명하셨습니다. 주님에 대한 사랑은 양들에 대한 사랑을 통해서만 확인됩니다. 신학자인 구투에레즈는 이웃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드러내는 존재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맺는 사랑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은 현존하시고 살아계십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은 깊은 자괴감에 빠져있던 제자들을 책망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지친 그들을 위해 아침 식사를 준비하셨습니다. 그 가없는 사랑은 두려움과 공허에 사로잡혔던 제자들의 마음을 심연에서 끌어올리는 줄이었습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이 질문과 마주하고 보니 가슴의 전율입니다. 주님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싶습니다. 주님을 사랑할 방법을 찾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일상 속에서 낮은 이의 모습으로 다가오시는 주님을 따뜻한 사랑으로 맞이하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어두운 눈을 밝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나의 뜻이 주님 뜻 안에서 사라지고 그 뜻이 다시 새로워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주님의 뜻에 따라 사랑하며 살기를 소망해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평안하시고요. 주 안에서 강건하시기 바랍니다.